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셀바스 AI를 볼 건데 우리 셀바스 AI가 22,000원에서 오히려 저는 3주 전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돌파할 때 따라가는 게 맞습니다. 셀바스 AI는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보세요. 3주 전에 무려 540분에게 22,000원에서 오히려 쓸어 담아야 되는 이유들을 말씀해 드리면서 지금 대표들이 심상치 않다. 왜 현금을 막 모아가고 있다. 그러면 딱 두 가지다. 자사주 매주 아니면 여러분들 다른 곳에 투자할 것이다. 현금을 왜 쌓아놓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오히려 역발상이 중요하다. 왜 AI 관련주인 이 셀바스 AI가 실제로 매출은 어디서 나온다? 셀바스 헬스케어. 그러면 어디에 집중할 것이냐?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런 것들을 오늘도 제가 오늘 체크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왜 매수해야 되는 근거가 되는지, 그리고 물량을 모아가는 게 더 중요한지, 이런 부분들을 오늘 하나씩 하나씩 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서 마지막에 제가 히든 종목을 좀 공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엑스게이트, LS 멀티리어즈, 원익 멀티리어 같은 자 이런 종목들 같이 지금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지금 매수하면서 일부분 수익 구간 만들어 놓고 있는데, 저는 투명하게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 제가 뭐 여러분들 이렇게 제 매매 일지를 또 공개시켜드리면서 실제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고요. 우리 포스코 DX 최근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제 이 대표의 매매 타점에 보시면 포스코 DX 1차 매수 56,000원에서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명하게 또 자동 일지를 보시게 되면 포스코 DX 우리가 1차 매수하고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매도하면서 35% 정도의 수익가 나오고 있다. 자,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 우리 매매 타점에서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영상 마지막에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히든 종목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대응이 너무 힘듭니다. 그리고 어떤 종목 잡아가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히든 종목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어떤 방법을 통해서 어떤 매매 타점을 잡아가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소통방 참여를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010-6796-3392 저한테 이렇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요렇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통방 참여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들어오시면서 닉네임 아니면 성함 말씀해 주시면 제가 초대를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시면요, 닉네임이 영어폰이라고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자, 채널에 한번 보시게 되면 우리 진짜 영어폰님이 들어오셨는지, 자 보세요. 2시간 전에 한번 들어오셨습니다. 그렇죠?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매 일지를 공개하고 또 제 매매 타점들을 공개하면서 실질적으로 히든 종목도 가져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는 것 기억해 주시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방법은 뭐다? 맞습니다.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들어올 수 있는 기회 잡아드리겠습니다 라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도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렇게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여러분들 상위 1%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을 드리고자, 그리고 여러분들 어려워하시는 걸 조금이라도 길잡이가 되어드리고자 노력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사실만을 근거해서 여러분들 팩트체크를 좀 도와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고 있다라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자산 양수도 이미 일정으로는 다 공유가 됐고요. 추가적으로 완전히 지분 매매 계약을 하면서 실제로 종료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 매수 선택권을 통해서 여러분들 메디아나를 인수를 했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메디아나 인수하는 것 이 자체만으로도 보다 의료 AI가 중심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우리 반기 보고서나 분기 보고서만 보더라도 재무제표 상태표만 보더라도 유동자산 뭐예요? 1년 안에 여러분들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 보다 작년에 유상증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490억을 조달하고 뭐예요? 여러분들 460억이나 이미 깔고 있는데도 여러분들 거의 약 500억을 조달한 이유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 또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해봐야 될 건 뭐냐면, 제가 우리 곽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주식이 어떻다? 많다? 아니다. 우리가 엄청나게 조금입니다. 그러면 자, 대표이사라는 사람 그리고 이 대주주라는 사람의 주식이 11%밖에 안 된다. 그러면 뭐다? 무조건 이 지금 AI 관련된 기업은 적대적 M&A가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무슨 말이다? 지금 곽 대표를 참 존경하는 이유는 뭐냐면 주주를 기만하지 않았다. 잘 들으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제3자 배정이 아니라 주주 배정으로, 구주주 배정으로 여러분들 유상증자를 통해서 500억을 조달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이고, 그러면 자기 본인의 주식을 좀 더 챙길 수 있으면서 추가적으로 주주를 방어할 수 있다. 적대적 M&A를 최대한 방어할 수 있다. 만약에 3자 배정이었으면 어떻게 됐다? 그렇죠. 이미 대표가 바뀌었죠. 아니면 대주주가 바뀌었죠. 그렇기 때문에 구주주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두 번째 뭐다? 이 구주주 배정을 통해서 만든 이 돈 가지고 뭘 하려고 했었다? 원래 가지고 있었던 490억 통해서 1000억을 가지고 뭐다? 딱 두 가지 중에 하나였다. 자사주 매입을 하던가 아니면 뭐다? 다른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 왜? 적대적 M&A를 방어하려면 자사주 아니면 뭐다? 투자를 통해서 덩치를 키워야 되는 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우리 투자 설명서를 좀 보겠습니다. 투자 설명서 보게 되면 이번에 자금의 사용 목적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야, 이번에 R&D 연구개발기비로 엄청나게 쏟을 건데 여기에 이미 우리 500억입니다. 540억을 여러분들 AI 의료 분야에 투자를 해보겠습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은 자, 보세요. 연구개발 자금이에요.
자, 연구개발 자금으로 500억. 좋아. 좋은데 연구개발비가 무슨 500억이나 들어. 당연히 생각해야 됩니다. 그러면 R&D 연구개발 자금이라고 말했지만 실질적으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추가적으로 R&D 자금 아니고 자사주 매입 아니면 추가적으로 투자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메디아나를 투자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셀바스ai 주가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셀바스AI가 중요한 지금 기로가 뭐냐면 실질적으로 가장 큰 추세였습니다. 가장 큰 추세에서는 이렇게 돌파했습니다. 돌파하고 제일 중요한 건 뭐다? 돌파 후에 안착했다라는 증거입니다. 안착하고 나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나오고 있는데 이때 수급이 반짝입니다. 수급이 보시면 연기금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여러분들 지속적으로 중간중간 외국인들도 들어오면서 쌍끌이 매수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연속적인 수급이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 제가 우리 셀바스 AI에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무조건 연기금의 수급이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때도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셀바스 AI 말씀드리면서 1차 상승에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챙길 수 있게 도와드렸고요. 2차 상승 부분에서 그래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렸고요. 그 다음에 작은 물량 여러분들 손절하면서 이때부터는 관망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추세선 돌파하자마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22,000원 여러분들 올라가면 무조건 매수 담아야 됩니다. 전고점 돌파할 때 무조건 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여기서는 매수해서 2만원 선까지 여러분들 물량 매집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첫 번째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연기금이 매수하기 때문이다. 이 연기금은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지만 AI 즉 알고리즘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이 기업을 투자를 합니다. 특히나 알고리즘 투자를 하는 이 알고리즘 자체는 주가 대비 실적을 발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적. 그리고 추가적으로 기대감인데 이 기대감에 대한 포지션은 최근에 가지고 있는 이 메디아나에 대한 포지션도 충분히 반영되고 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도 이 충분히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연기금의 수급 똑같이 행동만 한다면 여러분들 특히 셀바스 AI 같은 종목은 여러분들 손해볼 일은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반기보고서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우리 사업의 개요를 보게 되면요, 사업의 제품 주요 매출이 어디서 나오냐라고 했을 때 딱 봐도 20% 넘게 차지하고 의료 진단기기, 보조공학기기 여러분들 50%가 넘게 차지하고 있는 게 봐도 바로 뭐다? 헬스케어다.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셀바스 AI가 실제로 AI를 가지고 여러분들 뭐 어떤 무엇인가 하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이 AI, 즉 현금 확보를 하는 기업은 셀바스 AI고 현금 확보하는 이 셀바스 AI가 추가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은 바로 셀바스 헬스케어 쪽이다. 이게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의 우리 셀바스 AI는 헬스케어 기업, 그 즉 바이오 기업 쪽과 함께 또 버무려서 같이 봐야 되는 기업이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바이오 기업들의 업황과 똑같이 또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 헬스케어 AI 헬스케어 관련주인 이 눈이 또 여러분들 지금 삼각수렴의 꼭지점에 다 달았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상방 슈팅이 나왔을 땐 똑같이 셀바스 AI도 추가적인 슈팅이 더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까지 여러분들 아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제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우리 셀바스 AI 다음 종목들을 잡을 수 있게 제가 좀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매 타점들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또 공개시켜드리면서 여러분들 다른 종목들도 지속적으로 잡아갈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히든 종목은 여러분들 뭐 가짜 유튜버들 말로만 하는 그게 아니라 저도 같이 매수하고 같이 매도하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동락을 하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것들 다 보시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매 타점방 참여하는 방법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소통방 참여 문자 도와드리고 있고, 우리 영상에 가보시면요. 제 영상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아래쪽에 더보기가 있어요. 여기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제가 이렇게 제 매수매도 타점 보시면서 실력 쌓고 싶으신 분들 들어오세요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소통방 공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누르셔도 똑같이 공개방 들어올 수 있는 신청할 수 있는 방법이 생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을 한해서 제가 이 신청서 승인을 해드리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말씀드렸던 우리 포스코 DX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우리 100% 정도의 수익 구간에서 지금 저조한 흐름 보여주면서 90%까지 내려온 이 LS 머티리얼즈 다음 종목, 우리 2월 달에 무조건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 하나 생겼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제가 방금도 말씀드린 우리 셀바스 헬스케어 같이 AI와 헬스케어를 접목한 기업입니다. 이 종목을 무조건 집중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히든 종목 바로 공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1분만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엑스게이트, LS 머티리얼즈, 포스코 DX 다음으로 우리 2월 달에 돈을 벌 수 있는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11월 달에 여러분들 히든 종목 엑스게이트 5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왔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 12월 히든 종목입니다. LS 머티리얼즈 130% 정도의 수익 구간. 제가 공모주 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상장하자마자 이렇게 세 번 나눠서 무조건 추가 매수 타점, 여러분들 물량 모아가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130% 여기서 보세요.
꼭지점에서 매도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12월 히든 종목 포스코 DX 우리 31% 정도 수익 구간 나오고 지금도 우리 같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투명하게 말씀드리고 방송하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제 매수 타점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매수한 근거, 즉 진짜 같이 매수한 종목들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정확하게 여러분들 12월 5일 9시에 우리 시초가에 5,350원에서 여러분들 매수를 진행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 엑스게이트 시초가에 매수할 수 있었다. 그러면서 1차 매수 이후에 우리가 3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전량 매도를 할 수 있었다. 자, 그리고 LS 머티리얼즈 여러분들 제가 공모가 첫날에 물량 매집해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세 번의 매수 기회가 있었고 세 번 매수하고, 자, 1차 매도, 2차 매도, 3차 매도, 4차 매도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130% 정도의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다. 자, 그리고 포스코 DX입니다. 포스코 DX도 여러분들 상승하자마자 잡아가면서 두 번의 매수, 그 다음에 1차 매수, 2차 매수하고 어느 정도 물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저는 항상 투명하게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 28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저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따라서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지만 투명하게 방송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2월 히든 종목은 뭐냐? 바로 금리 하락 기간에 여러분들 든든한 매출 상승과 더불어 금리 하락 기간은 뭐죠? 네, 수급이 쏠리는 종목입니다. 추가적으로 AI와 양자 암호통신의 교집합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전도체 전후로 여러분들 양자가 먼저 떴습니다. 양자 AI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종목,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또 이유는 바로 유통 물량 41.6%로 큰 손의 드리블이 확실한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저점에 매집봉이 나오면서 외국인들과 기관이 집중 매수, 연속 매수를 포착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폭등전 매집봉들이 수차례 뜨고 있습니다. 거기에 7월에 2차 히든 종목 뭐였어요? 신성 데타테크와 똑같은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연속 순매수가 정말 중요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관이 집중 매수를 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이미 확보하고 있는 이 기업입니다. 자, 따라서 2월 달에 올라갈 수 있는 이 히든 종목 나도 받고 싶어요. 우리 엑스게이트, LS 머티리얼즈, 포스코 DX, AD 테크놀로지 다음으로 2월 히든 종목 여러분들 50% 정도 이상 수익 구간 나올 수 있는 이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신다고요? 맞습니다. 이렇게 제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요즘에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유튜버들 정말 많지만 그 사람들이 그냥 말 그대로 유튜버지 다 자격증 있는 전문가는 아니라는 사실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나 수익 났어, 주식시장 수익 나고 있어 라고 하는 말들 많이 들리시죠? 그런데 나는 왜 돈을 못 벌까? 정말 많이 힘드시죠? 이럴 때일수록 확실한 이런 종목들 잡아가시면서 여러분들 차곡차곡 계좌 회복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번호 010-6796-3392 문자로 기회, 기회라고 저한테 문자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이 히든 종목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